괜찮겠죠? 뭐. 제 꼴찌긴 하지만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얼마 전에 나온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제가 유독 이런 레이싱 게임을 되게 못하는데요. 이게 모바일 컨트롤러가 불편한 건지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게 드리프트가 힘들더라고요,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아마 오늘 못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아케이드 모드도 있고 시나리오 모드도 있고 타임 어택도 있는데 아케이드 모드 해볼게요. 이어 달리기?
이어달리기는 이 인 팀 한 바퀴씩 달리며 정확한 바통 터치가 관건이에요.
이 대전 모드구나. 바통 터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걸 한 번도 안 해봐서 다른 거 아실 거예요. 타임 어택 같은 경우는 뭐 시간 안에 뭐 들어오는 거 하고 스피드전도 있고 아케이드 모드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, 자, 어, 입장합니다. 여기서 이렇게 바가를 뜨는데 누가 이렇게 로딩 안 되는지 이렇게 확인 사살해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예, 기기하고 와이파이가 느리면 좀 느린 것 같네요. 이제 시작합니다. 아, 돈 선수라서 관전해야 되네. 이런 관전 모드네요. <laughs> 이거 제가 플레이하는 거 아닙니다. 뭐 딴 사람 하는 거 봐야겠다. 키패드를, 드리프트를, 아, 저건 못하는 거 아니죠? 어. 오, 잘하네 그래도. 오. 드리프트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? 좀 확 틀어지던데. 천 미터 남았다고? 어, 이거 그거네. 제가 잘해야 되는데 못하면 욕을 먹겠네요. 이게 이 대 이 대 이게 일 대 일 대, 아이, 내 팀에서 하는 거구나. 레디? 오케이. 아, 이렇게 가는 거 바로 이렇게 하는 거야? 어, 좀 적응이 안 되네. 이게 총 몇 바퀴 도는 건지 모르겠네요. 어, 저 이렇게 부딪혀요. 저는 잘 못해가지고 이게 막 욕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지금 막 관전하면서? 예. 괜찮겠죠? 뭐. 저 꼴찌긴 하지만. <laughs> 십 초 남았다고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. 버튼이. 헐. 이런 사 등. 하하. 이런 스피드전 모드 할까? 시나리오 모드도 있긴 한데 시나리오 모드는 너무 재미가 없고 지루하고 좀 일단 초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초보로 하겠습니다. 빠른 시작. 다음에 이것도 라이브로 시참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스피드전 빨리빨리 오네요. 그래도 되게. 어, 그래 빨리 들어오네 이번엔. 네, 시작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레디. 이제 이쯤에 누르면 되겠죠? 오케이, 빠른 스타트. 현재 일 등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또 오케이. 부스터. 끌기. 오. 이런 식으로 달립니다. 솔직히 저는 카트라이더 피씨 게임을 한 번도 못 해본 걸로 기억해요. 피씨는 좀 주작이 쉬우려나? 끌기를 해서 마야 바퀴라고 했어? 왜 이렇게 짧아? 제가 전에 했던 맵들은 좀 길었는데 이거는 짧네요. 팀전이 아니어서 그런가? 예, 부스터. 오케이, 일 등으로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. 두 바퀴 설정에 나오네, 방향이. 아니, 너무 길었는데 지루하죠, 근데. 오케이. 부스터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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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런 식으로. 꼬리 일 등. 처음 일 등 해보네요. 신기록 일 분 일, 십육 초 칠사 나왔네요. 두 십오 회 어, 백팔십육. 오케이, 일 등 했습니다. 초보지만. 획득. 오케이. 이게 에이아이 같기도 하고, 근데 보면 랭킹전이 십 레벨부터 아이템전 해볼게요. 아이템전 팀전이 제일 재밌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보니까 아이템 있고 약간 팀이 이것도 약간 팀빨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. 빌리지 무난해요. 아, 좀 늦게 눌렀어. 오케이, 아이템 먹었다. 아, 네, 네, 놓쳤어. 그 부스터만 나오네요. 오, 거품 뭐야? 크레이지 아케이드인가? 붙습니다. 붙죠. 아, 이게 단점이네, 자석이. 자석이 끌어당길 수 있는데 문제는 더 앞질러도 같이 간다는 건 점이네요. 오케이, 레트 선수 뭐야 이거? 구름. 자, 오케이, 두 번째 바퀴 받아라. 오, 이렇게 아, 이렇게 쓰는 거구나. 공격 성공했네요. 맨날 실패했는데 한 번 더 누르는 거. 어, 무슨 수 알아서 하네? 오, 오케이. 처음 나오네. 구름이야, 구름. 오케이. 오.
바나나. 안 맞았네. 어, 마지막 바퀴네요. 드디어. 오케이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제 아이템 되게 많네. 아, 아이템 먹었다. 오케이. 사일. 오케이. 공격 성공. 부스터. 일 등에 쏘는 건가? 물풍선이? 이거 뭔가요? 오케이, 추월. 오, 몇 등인가? 삼 등인가? 아, 그 내 팀이었네. 아, 상관없구나, 이게. 등 싸우고 그렇게. 자, 팀빨이네요. 그래도 삼 등이 아니라 사 등이네. 아, 아쉽게 아까. 와, 일 초 차이로. 영, 영 점 영이 초인가? 와, 씨. 이런 식으로 카트라이더를 해봤는데요. 당연히 기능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옛날에도 카트라이더가 분명 모바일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시 나온 건지 아니면 새로, 아, 새로 나온 거 맞죠? 네, 새로 나왔네요. 네, 제 닉네임은 Spot7이고요. 친추 해주시면 받겠습니다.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